네, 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어, 십칠 학년도 유월 모의평가를 보느라 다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저는 수능 국어 영역의 김승리 강사라고 합니다. 어, 유월 모의고사를 보고 나서 제가 지금 강의를 촬영하는 시점은 금요일인데, 금요일 아침인데, 유월 모의고사를 제가 딱 이 보고 나서 첫 번째 들었던 생각은 많은 학생들이 이 당황스러웠을 것이다. 이런 굉장히 낯설었던 유형들을 많이 만났기 때문에 좀 당황스러웠을 것이고, 어, 실제로 그렇게 어려웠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지만, 음, 이거 얘기하는 건 체감 난이도가 아니라 절대적인 난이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엄청나게 어려웠던 시험이다라고 이야기하기 좀 어렵지만 등급 커트라인이 보여주고 있듯이 팔십구 점에서 구십일 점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던데, 어, 너무 낯설었기 때문에 이 시험장에서 진짜 어렵지 않았어도 많이 흔들렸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조금 많이 했어요. 알겠죠? 음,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한 지적을 조금 이제 앞으로 수능 시험지가 이렇게 구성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드릴 거고, 무엇보다 제가 이 유월 모의고사를 보고 나서 들었던 가장 중요한 생각은 결국 비문학이다라는 거예요. 그죠? 결국 비문학이다. 다들 시험을 보셔서 알겠지만 이 일 번부터 십 번까지는 되게 쉬웠죠. 그죠? 어, 크게 뭐 이렇게 어려웠다, 무슨 뭐 발목을 잡았다 이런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아마도 십일 번과 십이 번에서 멘탈이 많이 흔들렸을 것이고, 그 여파가 다시 십삼 번으로 왔을 것이고, 그 여파가 다시 퍼셉트론, 기술 지문으로 여파가 왔다면, 자, 이런 경우는 이미 시험이 망한 케이스예요. 알겠죠? 음, 이미 망한 케이스죠. 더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왜냐? 수능 시험장에서 이 한 문제 한 문제가 독립적이지 않죠. 한 지문 한 지문이 독립적이지 않아요. 자, 왜 그러죠? 제한 시간이 팔십 분이죠. 십일 번, 십이 번에서 멘탈이 완전히 흔들어, 완전히 흔들려서 글이 제대로 안 읽히는 상황이 오게 되면 첫 번째 여기서 시간을 썼을 것이고, 그죠? 시간을 허비했을 것이고, 그 시간을 허비했다라는 생각이 다시 십삼 번에서 들 거고, 그렇게 어려웠던 문제가 아니고 다 알고 있을 마-, 알고 있을 법한 간단한 문법적 지식을 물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미 여기서 흔들렸기 때문에 십삼 번에서 또 흔들렸을 것이고, 그 상태에서 기술 지문으로 들어가게 된다. 글이 안 읽히기 시작하죠. 자, 어떤, 저는 이, 이번 시험지를 보고 나서 어떤 시험지랑 머릿속에 딱 이 데자뷰가 됐냐면, 일 호 학년도 수능 B형을 보면, 일 호 학년도 수능 B형을 보면, 수능을 얘기하는 거예요. 모의고사 말고. 보면 일 번부터 십 번까지는 역시 그냥 그저 그러다가 십일 번 문법 문제에서 이 음운 변동 현상을 물어봤던 문제였는데, 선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 맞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상황이 유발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흔들려요.
흔들리죠? 시간을 허비하기 시작하죠? 고민, 고민, 또 고민. 문제는 그렇게 고민한 문제가 내가 맞힐 수 있는 확률은 상당히 낮아요. 여러분도 경험상 다 알고 있지 않나요? 내가 열심히 고민해서 풀었는데 보통 다 틀리죠. 내가 둘 중에 하나를 열심히 고민했는데 보통 다 틀리죠. 왜요? 이미, 이미 거기서 승부는 결정이 된 거예요. 설사 맞췄다 할지라도 그 하나 때문에 한 지문을 못 읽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순서대로 쭉 푸는 사람은, 여기서 흔들리는 사람은 결국 맨 마지막에 최척전을 못 읽었다든지 아니면 그 앞에 있는 문학 한 지문을 아예 손을 못 댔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제가 이 수험생, 어쨌든 저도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면 백 점 받지 말라는 거예요. 백 점 받지 말아라. 물론 백 점 받아오면 기분 좋겠죠. 그죠? 기분 좋지만 백 점 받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일 등급부터 받아야 백 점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 등급부터 받아야 일 등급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자꾸 학생들은 왜 국어에서만 그런 태도를 보이는지 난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데, 자기 실력이 부족하고 백 점 받을 수가 없는 실력임에도 불구하고 다 맞히려고 한다는 거죠. 그죠? 아까도 얘기했죠? 십일 번, 십이 번 같은 문제는 여기서 물론 둘 다 틀리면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지만 둘 다 틀린다 할지라도 여기서 멘탈을 흔들려서 십삼 번도 틀리고 기술도 제대로 안 읽히는 것보다는 십일 번과 십이 번을 차라리 버리는 게 낫죠. 그걸 좀 알아야 돼요. 이 물론 고삼들은 시험을 많이 좀 안 치러봤기 때문에 고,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 내가 뭐를 버려야 되고 이렇게 하면 시험에서 망한다는 걸 잘 몰라요. 왜 유월, 구월에 재수생이 압도적으로 강세일까요? 고삼들보다. 재수생들은 조금 알거든요. 혹은 N수생들은 좀 알아요. 뭐 내가 이 문제에서 매달리게 되면 그 다음 질문을 못 읽는다를 경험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행동으로 옮겨요. 엄청난 차이가 발생하죠. 아까도 얘기했죠. 수능 국어에서 한 문제 한 문제 한 지문 한 지문은 독립사건이 아니라고. 십일 번, 십이 번을 틀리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죠? 시간 낭비를 하고 내가 고민까지 하게 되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도 영향을 준다고. 근데 십일 번, 십이 번을 풀어봤더니 모르겠네. 내가 봤더니 자기가, 자기가 제일 잘 알잖아요. 모르겠네. 바로 넘겼다면, 그죠? 바로 넘겼다면 십삼 번이라도 맞출 수 있지 않았을까? 그건 조금 고민하다 아니다 싶으면 그냥 버렸다면 십삼 번부터 좀 영향을 덜 받지 않았을까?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험장에서는 어려운 거 한두 개 틀려도 돼요. 고민해도 어차피 틀릴 거예요. 본질적인 실력이 자라지 않는 상태에서 시험 그 자체에서 내가 다 맞히려고 하는 그런 자세는 조금 버리시길 바라고, 평상시에도 교육청 모의고사가 돼도 좋고, 시중에 요즘 모의고사 많이 팔잖아요. 그죠? 무슨 무슨 모의고사 무슨 많죠? 갖다 놓고 어차피 모든 문제가 다 평가원의 퀄리티에 비하면 다 떨어져요. 그죠? 실전에서 내가 이럴 때는 이런 걸 버리고, 이럴 때는 이건, 이런 건 반드시 맞추고, 내가 이렇게 고민하는 상태에서 이렇게 행동했어야 됐고, 그런 공부는 이제부터는 조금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시기상. 무슨 말인지 아셨죠? 예, 그래서 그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이건 이제 뭐 망하는 상황을 이야기한 거고, 이제 십일 번, 십이 번이 조금 관건이 됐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 퍼셉트론 지문 있었죠, 그죠? 인, 인공신경망, 아, 발음 어려운데 어쨌든 이 기술 지문에서 아마도 십구 번이 조금 까다롭지 않았을까. 거기다가 글을 잘 읽는 사람들은 조금 더 까다로웠을 것이다. 글을 잘 읽을 줄 아는 사람이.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 문제, 오답률이 꽤 높던데, 자, 사실 어려웠던 문제는 아니에요. 이런 류의 보기 문제, 보기 문제에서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에 대한 태도의 측면이 더 중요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이번 모의평가에서 가장 난리가 났던 것 중에 하나죠. 그죠? 뭐, 이 고전 시가와 독서가 짬뽕이 된 거죠. 그죠? 융합형으로 나왔는데, 낯설었던 것과 어려웠던 것은 조금 구별할 줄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어떤 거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내가 어떤 아기를 처음 봤어요. 어떤 아기가 처음 봤어요. 그럼 내가 그 아기가 낯설 수 있겠죠. 그죠? 근데 내가 아기가 낯설다고 해서 내가 그 아기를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해야 되나요? 그러진 않죠. 아, 처음 보는 아기를 보고 낯설 수는 있지만 내가 그 아기를 무서워할 필요는 없죠. 똑같아요. 뭐냐면 대부분의 학생들은 낯선 걸 보는 순간 바로 얼어버리죠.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의 심리예요. 저 역시도 여러분처럼 똑같이 팔십 분 재고 뭐냐 시험장에서 문제를 풀어봤는데 뭐냐면 이렇게 문제가 나오게 되면 저도 당황스러워요. 처음 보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내가 믿어야 될 건 나의 본질적인 실력이죠. 결국엔. 어차피 전국에 있는 모든 수험생이 다 처음 봐요. 이런 양식은 처음 본다고. 기출문제집이 좋다 그래서 열심히 오 개년, 육 개년, 십 개년 열심히 봤는데 없다고요. 어차피 이런 구성은 없죠. 그죠? 나한테만 발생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려운 문제도 나한테만 어려웠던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구성이 뭔가 막 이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죠. 현대시랑 현대시랑 예를 들어서 비문, 비문학이 조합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죠? 고전 소설과 독서가 조합이 될 수도 있어. 그건 알 수가 없어. 현대 소설도 가능하고 극문학이랑 이 극문학이랑 독서가 조합이 될 수도 있죠. 그건 알 수가 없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믿어야 될 건 본질적인 실력이고, 워낙에 요즘 이 사설 모의고사 중에 좋은 모의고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더 이상 평가원의 소재를 가지고 이, 이 시장에 있는 모의고사랑 경쟁을 하기가 조금 어려워졌기 때문에 구성 자체를 완전히 바꿔놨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의미를 좀 부여할 수 있었다고 보는데, 어쨌든 본질적인 실력의 문제로 바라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어쨌든 이렇게 낯선 유형을 처음 만나봤기 때문에 이렇게 또 나온다 그러면 적어도 다음 시험에서 낯설어서 무너지진 않겠죠. 그렇죠? 그럼 이제 낯설었다의 문제는 크게 중요한 문제가 아닌 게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그죠? 이렇게 읽었어야 됐다의 측면이 좀 더 중요한 것 같고, 가장 충격은 사실 얘였죠. 이 과학 지문이었는데 이제 음악, 뭐 음악은 소리로 이루어진 예술이다. 그래서 어 예술 지문인가? 그러고 봤더니 어 뭐 고르는 시끄러운 무슨 뭐 진동수 사인파 막 나오면서 어떻게 돼요? 과학 지문이라는 걸 이제 알게 됐죠. 그죠? 근데 길이가 보통 문학의 소설만큼 길이가 나왔죠. 그죠? 예. 길게 쓰다 보니까 글이 조금 이상해졌는데 어쨌든 간에 그건 좀 이따 얘기해 보기로 하고, 어, 길이가 길어지는 지문은 올해 수능에도 충분히 나올 수 있죠. 특히나 법학적 성시험이나 이제 의치학 입문검사 같은 이 대학원에서 이제 치르게 되는 로스쿨이나 이제 이 의치학 입문검사, 이 의치학 전문대학원에서 치르는 그런 유형의 글이 나왔는데, 많은 학생들이 그러다 보니까 아, 기출문제 다 갖다 버려야 돼. 이런 글 없게 다 갖다 버려야 돼. 아니에요. 유형을 넘어서는 실력이 중요하다는 거죠. 어차피 본질적인 실력이 갖춰져 있다면 어떤 상황이 던져지든 대처할 수 있어요. 단 말했던 것처럼 낯설었던 경험 이미 해봤죠. 구월에서 또 낯설어서 무너지진 않을 거예요. 알겠죠? 유월에서 낯설어서 무너졌다는 핑계가 될 수 있어요. 될 수 있는 거죠. 구월에서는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알겠죠? 음, 어쨌든 그 다음 어, 문학은 다 쉬웠습니다. 뭐 그렇게 어려웠던 문제는 없었는데 뭐 개인적으로 사십이 번이 조금 음, 이 초점자의 개념을 알고 있었다면, 예를 들어서 이미 다 나온 적이 있어요. 일, 이 학년도 유월 모의평가의 화산떼기라는 현대소설 문제를 보면 초점자의 개념을 지금 이 제한전적 작가 시점 혹은 초점자라는 표현을 쓰는데 물어봤었던 문제가 이미 출제가 된 적이 있었기 때문에 기출 공부를 제대로 한 사람이라면 그렇게 낯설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좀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알겠죠? 음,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모든 지문을 다 보진 않을 거고, 모든 지문을 다 보진 않을 거고, 십일 번과 십이 번. 이제 오늘 이 강의 핵심은 문법적인 지식을 전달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뭐 문학 개념을 열심히 정리해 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거는 해설 강의에서 이 몇, 이 몇 강, 몇 시간 되지도 않는 강의에서 다 해줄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오늘의 목표는 뭐냐면 부디 여러분이